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쳐도 한방입니다. 오늘은 소위 말하는 동전주들, 잡주라고도 얘기하죠. 어, 뭐 천원짜리 미만, 천원짜리 부근 근처 종목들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의외로 어, 외국인들 수급이 들어오면서 괜찮습니다. 세력들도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그래서 어, 얘네들의 움직임을 살펴보려고 하고요. 먼저 지난주에 제가 관심 종목으로 어, 공식적으로 말씀드렸던 종목 흐름 한번 볼게요. 자, 요거 드렸고 어제 오늘 좀 어, 부끄럽지만 한 오 퍼센트 정도 상승했죠. 안함 관심 한번 가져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레고캠 바이오, 예, 어제는 한 오 퍼센트 정도 상승했었네요. 그럼 오늘 또 뭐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상태고요. 넘어가면은 큰 수익 난다고 그랬죠. 그리고 이노테라피스, 이노테라피죠. 요거 예, 어제 오늘 해가지고 예, 좀 수익이 좀 나왔죠. 이거 어제 사 퍼센트 정도 고가였네요. 이게 그러니까 종가는 뭐 보합이었고 오늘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죠. 고점. 예, 그래서 한 육 퍼센트 정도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대창솔루션, 이거 어제 말씀드렸는데 오늘 예, 십육 퍼센트까지 상승했다 눌렸습니다. 이런 거 눌리면 이제 주스란 얘기예요. 지금 보면 대창 같은 경우는요, 패턴상으로 고점에서 급락한 상태에서 원형천장으로 돌고 있죠. 요런 거는 요 정도 터치할 가능성이 있어요. 한 번 정도 더. 이렇게 급락하고 올라가는 종목 관심을 가져라. 이게 비슷한 게 지금 오늘 그래도 한미약품이죠. 예. 한미약품 보시면 어때요? 요렇게 돼 있는데 오늘 오 퍼센트 상승했는데 그래도 거래는 좀 없지만 기준 양봉 많다고 그랬습니다. 안 깨지면 홀딩. 요쪽에 기준 양봉 크게 서 있죠. 그리고 거래가 늘면서 급락했어요. 원래 이런 종목, 이런 종목은 N자로 이렇게 빠져야 좋아. 이렇게 쭉 빠져주면 참 좋은데 그렇게는 안 나왔지만 얘가 이거 뚫어버리면 얘도 여기까지는 한번 도전해볼 만한 종목이다. 아시겠죠? 그리고 요거 비슷한 게 또, 어, 기억이 안 나네. 맨날 보는 건데. 예, 제가 추천했던 종목이고, 이따 혹시 나오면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 이런 종목들, 그러니까 메디톡스 요런 거 예전에 자, 메디톡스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급락한 상태에서 어떻게 됐죠? 원현천정형. 그래서 제가 이때 얘기하고 바로 상한가 친, 그러니까 매수하고 바로 상한가 쳤던, 어, 여긴가요? 어딘가 상한가를 쳤는데, 예, 그때 상한가를 드렸던 종목입니다. 예, 그리고 요런 패턴들, 그러니까 이게 크게 떠서 죽는 거, 이거 나중에 특강 한번 할 거예요. 이와 관련돼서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드렸던 게 기가레인이죠. 예, 기가레인 아주 잘 갑니다. 오늘 같은 경우 십이 점 오 퍼센트 날랐어요. 예, 그리고 뭐 우리 기술도 있고 오늘 좀 빠졌지만 눌림시 매수 관점으로 가지시라. 인포뱅크 마찬가지고요. 눌림시 이거 N자로 찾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는 건데, 가는 놈은 가는 거고 눌린 놈도 다시 보십시오. 어, 시간 지나면 알 겁니다. 아, 아까 좀 말씀드려다 마는 거. 그러니까 이제 기억나. 에이프로젠테크죠? 얘 보면은 급등 후 어떻게 돼요? 죽죠? 어떻게 돼요? 원천형으로 올라서 여기까지 갔다가 다시 죽죠? 요 패턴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까 그런 종목들. 이렇게 N자로 이렇게 쭉 빠지고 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오늘 두 강을 해주네. 어. 아무튼 요런 종목들도 한 번씩 관심 가지고 보셔라. 이거 패턴에서 나중에 설명할 겁니다. 다시 다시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오시면 되는데 이쪽이 어디냐? <laughs> 아까 어디 얘기했는지 모르겠네. 자, 대창 진성티이씨 드렸었죠? 트럼프 관련주. 예. 어제도 예, 어제도 한 오 퍼센트. 오늘은 고가가 구 퍼센트입니다. 예. 진성티이씨. 어쨌든 빠진 종목도 있지만 여러분한테 드린, 드린 종목들이 잘 간다는 사실을 인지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바로 미래, 이건 초창기 제가 한 이 주 됐죠? 어, 미래 컴퍼니 이거 아닌데, 어, 미래 컴퍼니인가? 아, 이거 맞나 보네요. 이게 이제 한 이 주 됐어요. 주자마자 막 날라가고, 어, 그리고 요러고 있는데 관심 가져라. 근데 중요한 것은 오늘 이걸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동전주입니다. 자, 동전주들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움직였는지. 예. 오늘도 동전주가 나왔죠. 이 나인테크 보시면 여러분 어때요? 상상이 가십니까? 이거 팔백사십 원에서 지금 오천 원까지 올라왔어요. 팔오, 이거 얼마야? 팔오 사십, 팔육 사십팔. 예, 여섯 배 이상 올라온 거죠? 여섯 배 이상. 예. 글로벌 오늘 상친 것들입니다.
티비에이치 글로벌 보세요. 이건 더 가겠네. 예. 자, 눈에 이렇게 이런 종목들이 예, 날아다닙니다. 그리고 상은 못 쳤지만 오늘 대박 터진 종목 W홀딩 컴퍼니, 이거, 이것도 보세요. 백육십팔 원짜리가 사백육십팔 원으로 왔어요. 여러분들 보시겠어요? 그러니까 개인 세력주들과 오히려 외국인들 쪽에서도 예, 거래가 많이 들어옵니다. 얘는 이제 육십 일 돌파 기준 양봉도 딱 생기고 괜찮네요. 여기까지는 뭐 육백 원까지는 한번 가볼 만한 종목이네. 딱 봐도 동전주 중에. 이런 종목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천 원짜리가 사천칠백 원 왔죠. 티씨씨 스틸 보이세요? 예. 이제 이런 거 관심들 좀 가져요. 세동도 여기서 사백육십 원에서 천 원 갔다가 좀 빠지네요. 어, 다시 눌렸으니까 관심 가져볼 만 하겠네요. 자, 이런 현실이라는 거 여러분, 루미마이크로 제가 여기서 추천했던 종목이고요. 예. 지금 더블은 나왔죠. 그러니까 이게 팔백 원에서 시작했다고요. 루미마이크론도. 이게 어우 요거 모양 좋네. 내일 잘하면 가겠네요. 예. 어, 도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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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윗꼬리 달고 밑꼬리 두 개 달아주는 삼도찌가 떴습니다. 이거 개인 세력들이 많이 밀고 있는 종목이네. 뻘건네 개인들이 아주 그냥 매집 매수가. 저런 거 보시면은 조금 느끼실 수 있다. 예. 투비소프트도 마찬가지죠. 천 원대에서 지금 이천구백 원. 요것도 준 종목이었죠. 예. 올해 이월달 그때 줬는데 밀렸다가 매집해서 먹고 나온 종목. 제가 고점 근처에서 팔았던 거고요. 다시 내려오면 주셔야 될 종목으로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얘 나름대로 투비소프트는 예, 비대면 관련해 가지고 소프트 만드는 회사들이죠. 예, 재택근무 관련주예요. 그러니까 저런 것들도 한번 관심 가졌으면 좋겠다. 자, 피닉스 소재 삼백구십 원짜리가 칠백오십 원 왔죠? 얘도 뭐 거래 빵 태워놓고 죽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게 지금 다 관심주예요. 사실 양봉라면. 이건 외국인들 수급 한번 보실래요? 내가 살짝 보여줄게. 이거 예, 잠깐 요로 쇼 어깨요. 어때요? 수급이 뭐 오마이 가시죠? 이거 며칠을 산 겁니까? 구월 달부터 여태까지. 수급이 있다입니다. 깡패입니다. 아주. 이런 것들 잘 주시면 큰 수익 날 수 있다. 이거 기억해 두세요. 어, 이런 게 주워 먹을 게 너무 많아. 지금. 디에이 테크놀로지. 내가 제 좋게 보고 있는 거. 이건 외국인, 기관, 금투 개인들 수급 뻘겋죠? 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은 지금 대형주라든지 이쪽으로 외국인들이 사요, 안 사요? 잘 안 사죠. 뭐 삼성전자는 모르겠어요. 수급을 안 봐서. 잘 안 사지만 어쨌건 기조 자체가 외국인들은 계속 팔고 있는 기초죠. 음, 수십억을 팔았죠. 기관도 마찬가지고. 그런 와중에 외국인들은 부담 없는 선물 갖고 지수장난을 치면서 파생상품으로 수익 보고 올라갈 때마다 대형주나 중형주는 팔아제끼면 수익을 챙기고 있다. 제가 시황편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잡주들, 동전주들을 계속 사면서 수익을 발, 발, 하고 있어요. 수익을 내고 있다고. 저 의미를 알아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조심해야 된다는 거지. 앞으로 좀 지나면 저런 애들이 막 다섯 배, 열 배 가면 그때 가서 쫓아가면 큰일 난다는 건 먼저 명심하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볼게요. 제가 이런 것들은 관심이 있어서 지켜보는 종목이고요. 또 추천을 했던 종목을 말씀드린 거고, 자, 지금부터 이제 한번 그 진짜 동전주들 백 원짜리 밑에 어, 어떤 놈들이 있느냐, 진짜 걔네들이 거지 같은 종목이냐, 아니 no라는 거죠. 그들도 예전에 상당히 좋았던 종목들이 많다는 거 여러분 눈으로 보실 겁니다. 예. 일단 순위 분석에 가셔가지고 주식 주문에 순위 분석 그걸 보시려면 아예 그냥 보여드려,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보는지. 동전주들 주식 주문이라고 있습니다. 위에. 그럼 주식 주문에서 에, 쭉 보시다 보면 순위 분석이라고 있어요. 예, 주식의 예, 순위 시가총액 상위라고 수, 순위 분석에 거기서 고르시면 시가총액 상위에서 이 천 원짜리 미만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그 종목들이 쭉 뜨게 됩니다. 그럼 이걸 한번 볼게요. 세종테크는 백구십 원에서 삼백이십 원. 좋네요. 예. 에이프로젠 바이오 얘도 그렇죠. 눈으로 보셔야 돼요. 캐피탈 엄청 많이 올라왔죠. 다들 보면은 밑으로 예, 빠진 건 없습니다. 아까 말했던 에이프로젠 제약 관련주들 얘도 여기서 샀으면은 상당히 수익 나죠. 그러니까 여기 안 깨질 것 같아. 얘도 관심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제약주. 이트론도 요즘 아주 핫하게 올라가는데 백 원짜리에서 올라와서 세 배 올랐어요.
이화전기 백 원이죠. 이런 거 이제 관심 두시라는 거야. 아직 못 간 놈들. 회사가 뭐 이상하죠. 야, 오늘 대박친 W홀딩스 컴퍼니, W홀딩 컴퍼니도 마찬가지. 음. 오리엔트 전공 이건 뭐 열 배, 열 배는 아니구나. 아니, 여덟 배, 일곱 배, 어, 여섯 배 정도 되네요. 예. 큐캐피탈 사백오십 원에서 올라가고 있죠. 한국테크놀로지, 그렇죠. 얘도 육백 원에서 이제 올라갔다 다시 재조정 나오고 있죠. 이엔엠. 자, 라이브플렉스도 마찬가지. 브레인 컨텐츠, 여러분들이 뭐 이름을 안 들어봤던 종목이 아닐 겁니다. 나름대로 이름을 많이 들어보신 그런 종목들이죠. 어. 세미, 에이티세미콘, 음. 얘도 이렇게 올라갔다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게 이제 이쪽으로 오면 한번 관심을 가지라는 거야, 여러분들. 예, 내가 이런 거를 꼭 사세요라는 말은 못해요. 이런. 하지만 이거는 제가 추천주죠. 추천주는 아니고 관심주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어, 요거 대창솔루션 이게 안철수 관련주인가요? 어, 아마 그럴 겁니다. 그리고 휴림로봇 같은 것도 지금 박살이 나 있는 상태에서 이러고 움직인다는 거지. 예. 휴림로봇도 이렇게 오래되지 않은 신규 상장주들은 괜찮다. 상폐 안 됩니다. 웬만해서. 내년 뭐 이, 삼월 와야 상폐되는 거지 지금은 괜찮아요, 여러분. 제가 이걸 따로 보고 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극, 즉흥적으로 보는 거예요. 자, 시그네틱스 이름 들어보셨을 거고, 위지트 이런 애들, 디지털 옵틱, 예, 디지털 옵틱, 예. 얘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개인 세력이 좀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예전에는 이 정도는 됐던 종목이죠. 얘는 좀 오래돼갖고 업력도. 예. 삼만 이천 원 같던 종목이 지금 육백 원 왔습니다. 이건 회사적인 어떤 문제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런 애들은 예, 뭐 이 정도까지는 다시 왔다 갔다 하는 박스권장에서 나올 수 있겠죠? 충분히. 이 정도만 해도 뭐 급등은 안 나오게 생겼네. 근데 자, 이런 건 하지 마시고, 예, 이런 것들 정지 먹은 것들만 하면 안 되겠지? 저렇게 쭉 기본적으로. 예. 자, 얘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빠졌어. 젬백스지오.
예, 이것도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제 눈에는. 젬백스지오. 물론 이런 거 할 때는 회사를 좀 조사하시고 해야 됩니다. 회사를. 이렇게 빠지고 어, 이거 똑같죠? 아까 보신 패턴이랑 이렇게 흘렀으니까 젬백스지오 어, 관심 가지셔도 좋으실 때 대신 회사 확인하세요. 지금 오백팔십 원에서 칠백 원 왔는데 요거 뚫어버리면, 뚫어버리거나 주봉상으로도 지금 어, 상당히 좋고 괜찮네요. 이격이 멀어서 나오면 급등 한번 나올 수 있는 패턴입니다. 어, 관심 한번 가지셔, 가지세요. 큐로홀딩스. 자, 제가 빨리 보면서 괜찮은 것들은 거의 비슷합니다. 차트들이. 예. 그쵸? 요런 거. 물론 이제 요런 거, 어우, 좋네요. 마이더스 에코. 이게 그 <coughs> 관리 종목인데 수급 보세요. 예. 개인들 세력이 붙어 있네요. 예. 요런 차트들 아주 이쁘네. 거래도 빵빵 터지고 있고요. 바닥에서. 요런 거 하시라는 거야. 주봉에서도 거래 터지고 이제 육십일 선 돌파하네요. 관리 종목이라고 뭐 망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건 뭐 구데기 못 떠서 장 못 담그면 주식 어떻게 합니까? 예. 다 위험을 감수해야 큰 수익이 오는 거죠. 저는 좀 위험 감수형이에요. 자, 보리속상 걸로도 상패당할 땐 상패당하는 겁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거는. 자, 지, 지안. 얘도 급등 후 급락형. 이런 건 별로. 예. 서울전자통신도 이렇게 됐구나. 자, 레버로드 이런 건 하지 마시고, 정지는 손대면 안 되죠. 로스웰. 예, 어우, 이건 뭐야? 피닉스 소재죠. 아까 봤던 좋다고 그런 내려오면 관심 가지라고 그랬어요. 기준 양봉이 딱 살아있기 때문에 괜찮다. 봉우리도 틀어놨고 봉우리 봉우리 띄웠고 N자 차고 눌립니다. 이건. 자, 오가닉 코스메틱 화장품, 코디엠, 지엘팜텍. 어, 요것도 괜찮네요. 요것도 지금 갈라고 깨짝깨짝 거리죠? 거래, 거래가 늘면서 이렇게 딱 양봉 하나 떠주면 괜찮겠네요. 어, 양봉 하나 딱, 딱 이렇게 떠주면, 거래가 느는 양봉 하나만 딱 떠주면 얘도 이, 이거 넘어가면서, 그러니까 추세를 이렇게 싹 넘어가는 기준 양봉 하나 떠주면서 거래량 이렇게 빡 터져주면 들어가려면 합니다. 자, 버추얼텍, 지브이, 코렌. 얘는 들어가 볼만 하겠네. 지금 당장. 여기 쌍바닥 만들고 있고요. 그죠? 쌍바닥. 예, 그리고 원형 천정형으로 매직 끝내고 들어올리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육십 일 돌파 양봉 나왔습니다. 이런 거는 돌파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예, 밑으로 늘렸다가 가든지 일양이의게요. 양봉 나면 들어갈 만한 한 종목이죠. 밑으로 눌리면 지지가 탄탄한 종목이고요. 어, 괜찮아요. 이탈 자리는 뭐 이거 깨지면 이탈하는 거지. 저점 깨면 이탈이지 뭐. 이런, 이런 거는 그냥 무조건 깨지면 칠백 원 이하 떨어지면 이탈했다가 다시 봐야겠죠. 이런 종목들 괜찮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막 엄청나게 저걸 가지고 어? 몰빵하라는 소리가 아니죠. 여러분들. 그건 이해. 에이디칩스 좋네. 예, 지지를 탄탄히 다지면서 기준 양봉 살아있잖아요. 그냥 들어가 보는 거지. 돌파해서 가면 N자형 목표치까지만 나는 가라는 거야. 왜? 추세가 그랬기 때문에 올라온 놈들이 다 이쪽과 이쪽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는 갈 수 있다는 거지. 목표치까지 한 천이백 원 정도까지. 저거 챙겨 드시라는 거야. 저런 거. 예. 이상한 종목은 건들지 마시고. 건들 수도 없겠네. 저런 것도. 펜 엔터프라이즈 이런 것도 이렇게 와 있나. 스킨앤스킨도 와, 박살난 종목이 한두 개가 아니네. 아이엠 다 정지 먹어서. 예. 소리바다, 성호전자. 예, 이거 좋네요. 이런 거 이런 거 눈에 들어오잖아요. 그죠? 확 눈에 들어오죠? 이런 종목. 어. 여기 지키고 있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양봉이 나오고 이거 완전한 기준 양봉이고 제가 볼 때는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조금 밀려준다면. 그러니까 얘도 보면 여기서 계속, 예, 윗꼬리 길게 달고 칼등 강도들이 막 출현하고 있는데 어쨌거나 이백사십 일 넘겨놨습니다. 만약에 이게 밀려서 여기 한번 중심점, 양봉의 중심을 딱 터치한다. 그러니까 가격이 대충 뭐 이 정도 되겠죠. 이백사십 원이나 이쪽으로 한번 밀리면 여기서 매수 어, 가능합니다. 음. 지금 벌써 육십사 개 봤어요, 여러분. 자, 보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예, 그냥 넘어갈 때 사시면 된다. 된다. 매직 마이크.
가격이 싸다는 거 빼고는 그래도 괜찮은 종목들이 많이 눈에 보인다는 거지, 제 눈에는. 예. 얘도 급등 후 급락형이네. 이것도 엄청 갔죠? 삼백 원에서 팔백 원. 벌써 이만큼들 올라왔었던 겁니다. 얘네들도, 동전주들도. 예, 아주 그냥 하늘 꼭대기로 가는 것도 있지만, 예, 확실히 동전주라 정직 감자로 마감한 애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어, 이런 거는 조심을 해야 돼. 그러니까 세동 같은 거 좋죠. 어, 엄청나게 잘 갔었네. 보이세요? 요런 것들. 그러니까 좀, 좀 차트가 살아있고 거래가 들어오는 거, 이런 것만 손대세요. 이런, 예. 얘들이 이제 회색 불가능한 애들이지. 예. 자, 구십팔 개 종목이 나오는데 한번 살펴봤습니다. 물론 천 원짜리가 꼭 아니어도 천 원 이상에서도 종목들을 찾을 수 있고요. 뭐 이천 원, 삼천 원짜리 찾을 수 있습니다. 또 이런 종목들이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패턴에서 여러분들 관심 가지고 찾아보시고 무조건 뭘 거래가 들어오는 놈을 하셔야 됩니다. 동전주들. 그리고 가급적이면 하신다고 그래도 좀 종목 업종을 어떤 업체인지 한번 보고 핫한 종목을 하세요. 이게 지금 핫, 핫했던 거죠. 한일진공. 예, 보세요. 예, 여기서 출발한 거죠. 그러니까 이백사십 일 돌파해서 버티고 있으면 가는 겁니다. 아, 거래가 증가하는데 어떻게 안 가겠어요? 개인들이 땡기는데. 근데 너무 큰 욕심 내지 마시고 N자형 목표치 어, 더 본다면 그냥 하나 둘 삼 단 정도까지만 보시고 어, 가셔도 된다. 아직도 이런 종목들이 좀 갈 종목들이 제 눈에 많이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예. 어, 나는 저런 거, 어, 할 수 있어 이러시는 분들 한번 도전 한번 해시, 해 보시기 바라겠어요. 의외로 수급이 괜찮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예, 꼭 좀 부탁드리고요. 댓글이 너무 안 붙더라고. 사람들은 뭐 많이 봤는데 댓글도 없고 그래 좀. 아, 예. 아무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칼날시황, 칼날시황이래 스쳐도 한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